안녕하세요, 김건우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신면 면 아, 다시 안녕하세요, 김건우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이 영상에 좋아요 누르시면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로 학, 어, 학교 수업이나 직접 매체가 모두 온라인을 통해서 제공돼요. 이게 점점 일상이 돼갑니다. 특히나 비디오 화상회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줌, 그리고 구글의 행아웃, 미트 같은 이 사이트는 작년에는 널리 사용되지 않았지만 올해는 요즘에는 피씨와 피씨나 컴퓨터, 컴퓨터나 어, 뭐 아이패드, 뭐 핸드폰으로도 사용될 수 있어요. 그런데 지난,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입니다. 일본에서는 문제의 한 화상회의 링크가 나뉘고 있었어요. 이름하여 저주받은 온라인 회의라고 불리는 니시논 회의입니다. 여기에는 랜덤으로 총 여덟 명의 참가자가 들어오면 시작되는 건데요. 링크가 링크 보니까 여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라는 경고음이 있었지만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사람들의 관계가 있겠죠. 일본인 A씨 또한 이 사이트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경고임에도 불구하고 회의에 참석하죠. 링크를 클릭하자 이 연결된 것이 화상회의. 뭐요? 그러니까 뭐 줌이나 뭐 행아웃이 아니라 로 라이브메이트라는 다소 낯선 사이트였습니다. 낯선 사이트 보니까 카메, 비디오와 카메라를 켠다, 아, 음성을 켠다 이것뿐이었어요. 그렇게 비씨, A씨가 그 버튼을 누르고 회의에 참가하게 되죠. 처음에는 좀 무서운 사진이 나올 수도 있는데 반갑습니다. 하지만 눈앞에 보면 눈앞에는 음, 링크를 클릭한 시간은 오전, 오전 다섯 시, 오전 또는 오후 다섯 시 삼십팔 분. 다음 회의는 오전 아니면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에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니까 회의, 회의가 바로바로 진행되죠. 이렇게 여덟, 고, 금, 금방 여덟 명이 들어오나? 아니 뭐 금지되었다는데 다들 뭐 하지 말라면 하는구나 라고 해요. 근데 잠시 보자. 드디어 다섯 시 삼십구 분이네요. 눈앞에는 실시간으로 캠과 음성을 켠 여덟 명의 참석자가 있었는데 뭐 누군가 그냥 샐러드를 먹고 있기도 하고요. 핸드폰을 보고 있기도 하고요. 이어폰 끼고 있기도 하고요. 헤드셋을 끼고 있기도 하고요. 근데 좀 잠시 좀 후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모티콘 얼굴을 한 사회자, 그는 니시논 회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후 몇 가지 게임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러시안 룰렛. 사회자가 이 카메라를 이렇게 하면서 누구로 할까 누구로 할까 하는 말을 반복하면 돼요. 중간중간 눈이 이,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데요. 근데 문차인데 무특 하루나라는 닉네임의 여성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사회자가 그녀, 그녀에게 말합니다. 너의 집 주소는? 사실 뭐 그냥 주소는 안, 네, 뭐 이때 사회자가 아 그렇구나 하고는 화면에, 화면에 지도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한 곳, 그 일본의 한 곳이 보였고 점점 그곳이 확대되는데 하루나의 표정이 읽어집니다. 하루는 좀 무서운 표정이었고요. 사회자는 껄껄껄 웃으면서 웃었는데요. 뭐 다른 이들은 그냥 지켜보면서 아직 상황을 아직 파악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이때 사회자가 말합니다. 놀러가도 돼? 하루는 좀 소름 끼치는데요. <clears throat> 사회자는 농담이라고 하곤 이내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갔는데요. 다음은 최면술이었어요. 사회자가 절대로 눈을 감지 말고 하고 그리고 이 신은 좋아, 니 신은 좋아 하고 이 화면을 보여주는데 유독 기괴한 사진들이 사진들과 기괴한 영상들이 빠른 속도로 지나갑니다. 마지막 사회자는 끝났어 라고 말해요. 그리고 또 기이하게 웃으면서 화면에서 사라졌죠. 보시오. 참가자들은 또 뭐야 하면서 했어요. 응? 현실이 가리켜 본다. 이 우치야마라는 닉네임의 우, 우치야마 위키, 음, 우치야마에게 전화가 걸려오고 모시모시 하면서 잠깐 봐도 나가요. <clears throat> 다른 애들은 잡담을 나눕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루나 화면 옆에 위치한 코야마우치랑 남 코야마우치의 화면이 깜빡깜빡거리더니 이내 이상하게 뒤틀립니다. 연결이 안 좋아서 생긴 현상이 아니었어요. 그러고 보니 눈, 이 눈동자가 네 개 걸린 것처럼 막 반복적으로 됐어요. 이 화면 진짜 조용히 바뀌었었어요. 그리고 이내 하루나의 캠이 꺼집니다. 곧이어 왼쪽 켄지 헤드셋을 진 켄지가 입을 떼는데요. 내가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저 좀 시끄러운데요? 라고 평범하게 하는 거지만 그의 화면 또한 지지직거리고요. 순간 쿵 소리가 나더니 그는 감전된 듯 눈이 몸이 꼿꼿이 이렇게 굳어버립니다. 도대체 무슨 상황이에요? 그러다 하루나가 다시 나타나요. 아까 앉아있는 곳과 달랐어요. 어둠 속에서 뭔가를 찾고 있는 듯한 보세요.
그러니까 뒤로 쑥 빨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치에 있었던 그 전화에 왔던 우치야마가 눈 뜬 채 힘없이 그만 쓰러지고 맙니다. 참가 그런데 많은 참석자들이 놀라요. 근데 이때 캠이 작동한 사람은 여기 유미티와 이 스즈키 이 두 사람뿐이었어요. 나머지는 거의 멈춰있는 화면 같았어요. 같았죠? 이후 이 두 명, 무슨 상황이에요? 진짜인가요? 주작이에요? 가짜예요? 보니까 이 두 명의 논란은 잠시예요. 기계음이 들리더니 나머지 사람들의 얼굴이 사회자의 이모티콘 얼굴로 바뀝니다. 뭘 의미하는 걸까요? 죽음? 게임에서 죽었다고? 회의는 이내 종료되죠. 이때 참여하고 있는 A씨는 아니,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 때문에 오싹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퇴장 버튼을 누르게 돼요. 근데 퇴장을 할 수 없다는 말이 있고요. 채팅창에는 좀 이상한 채팅들이 있어요. 이후 화면 전환이 있었고 그 살아남은 유미티 스즈키와 유미티 스즈키와 A씨만이 채팅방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와, 두 명은 엄청나고 진짜 무섭네요 하고 했어요. 이때 A씨는 아 이거 이 두 사람 빼고 나머지 다 연기자들 아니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진짜 나가야지 생각했고 종료 버튼을 누르지만 어쩌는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명의 얼굴이 싸늘하게 굳더니 둘의 얼굴도 니시논 사회자의 이모티콘으로 바뀌면서 회의는 끝나게 됩니다. A씨는 너무나도 선택했어요. 그리고 이걸 두 겪은 사람이 있는 거는 트위터에 검색해보는데 결과가 놀랐습니다. 니시논이라는 이름의 유튜버 인데요. 이 시논회의가 이 기묘한 이야기에 따라서 만든 이벤트성 사이트였어요. 근데 핸드폰으로 하면은 피씨로 안 해서 다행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섭외 제가 말했었어요. 현재 니시논 회의는 이 사이트의 접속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니시논 회의의 정체로 아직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니시논의 이 사건은 이 두 개, 오리지널 이 후속작 이 두 개의 영상으로 이 두 개의 영상으로 고스란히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이 두 개의 영상으로 두 개의 영상으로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니시논 회의는 좀 <laughs> 아니겠네요. 저는 그러면 지금 열두 시가 다, 다 돼가니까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가고요. 마찬가지로 구독과 음, 오늘도 제, 재밌으셨다면 딸랑딸랑 김건우 채널 알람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 짱! 감사합니다. 안녕.